안녕하세요. 고마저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프로젝트는 바로 대한민국 소방청 캐릭터 어, 일구와 영웅입니다. 그 동안은 영이와 어, 웅이 이렇게 그두 개의 캐릭터가 있었죠. 하나는 소년, 하나는 소녀. 그런데 캐릭터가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귀엽고 개성 넘치는 일구, <laughs> 강아지 모양을 하고 있는 어, 캐릭터인데요. 요즘 어, 바로 이 친구 히딩 인형도 만들고 있고 또 마스코트 코스튬 탈 인형도 음, 저희들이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제작 과정 지금서부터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잠시만요. 요거 수정 사항 몇 개만 노트 해놓고 어, 바로 제작 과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해주셔도 좋아요. 일구 캐릭터 굉장히 귀엽거든요. 자 기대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제가 숙제 하는 동안. 어, 제작하는 과정 보러 가실까요? 렛츠고. 이번에 제작하는 두 개의 캐릭터는 하나는 인물 캐릭터고요, 사람을 형상화하고 있죠. 하나는 이렇게 강아지, 동물을 형상화한 캐릭터입니다. 마스코트 코스튬을 만들 때이 바로 두 가지의 형태를 구현하는 게 각기 다릅니다. 비율도 다르고요. 그러니까 구성을 보자면 인물 캐릭터를 만들 때에는 구성이 우리 인체 비율하고 비슷합니다. 인체의 구성하고. 어. 우선 스펀지 조형물로 헤드 만들고 신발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슴이랑 엉덩이랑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패딩을 만들고 그 위에 의상을 입고 장갑을 끼고 신발을 신는 그런 구성 다시 얘기해서 헤드, 패딩, 의상, 장갑 그리고 신발 이렇게 구성물을 만들어서 순서에 맞게 착용하는 구조입니다. 제작하는 과정에 여러분들 제 지금 설명드리는 거 생각하셨다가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 보다 좀 쉽게 이해를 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동물 캐릭터는 조금 틀립니다. 동물 캐릭터는 사람 캐릭터처럼 머리가 조그맣고 몸이 길면 귀여움이 덜 하겠죠. 그래서 디자인처럼 헤드와 몸통을 1대1 비율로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바로 이 캐릭터의 구성물은 조금 더 간단하지만 만들기는 어렵고 스케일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사람 어깨 팔꿈치까지가 헤드 안으로 쑥 들어가 버려요. 그렇게 해서 이만큼 어, 머릿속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에서 어, 팔도 표현하고 또 몸통도 표현하고 발도 표현하게 돼요. 니까 그러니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인물 캐릭터를 표현하는 방식하고는 많이 다르겠죠. 역시 조형 작업과 마무리 작업 또 피팅 작업을 통해서 지금 제가 설명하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예, 자그 지점 어, 좀 기억해 가면서 영상 계속 따라와 주시면 보다 어, 아주 어, 그 설명이 어, 또 인지가 잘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또 팔로 팔로 팔로미. When I hear it coming up like that, I just know that things are gonna end bad. When my body only moves for the beat, y'all been waiting, y'all been waiting for me. Just know that things are gonna end bad When my body only moves for the beat Y'all been waiting, y'all been waiting for me uh, I'll just keep dropping it Like there's no stopping it Then walk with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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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ll just keep dropping it Like there's no stopping it Then walk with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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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모두 <laughs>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소방청 캐릭터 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 이 캐릭터가 주는 메시지가 있거든요 자나깨나 불조심 저희 회사도 지난 몇 개월 전에 이 밑에 작업실에서 아주 큰 일이 있었어요 아휴 작업 중에 화재가 났는데요. 아주 끔찍했습니다. 그리고 앞차 시간에 잘못이 또는 부주의가 이 회사에도 타격을 입히고, 또 주변 사람들과 또 이곳에서 작업을 하는 모든 우리 스탭들의 마음에 일종의 트라우마가 생기게 되었어요. 그러기 때문에 항상 불조심하고 그냥... 불조심이 아니고 자아 깨나 불조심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소방청 캐릭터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또 우리 소방관들 기운 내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지금 자 그럼 고마저씨는 다음 컨텐츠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자 안녕 또 봐요. <laughs> Dropping it, like there's no stopping it Then walk with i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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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a. I'll just get